안녕하세요. 오늘 18일인가? 만조예요. 저 잡아놓은 건 많이 잡아놨는데, 저쪽에 많이 잡아놨는데, 만조 때니까 고기 안 내려오네. 그래도 요렇게 개가 그래도 살아있어요. 도망하신 분들은 뭐 만조라서 저기 다시 저기 들어가서 저기 뭐나 <laughs> 차에 들어가 잠깐 쉬고 있어. 어제 새벽 3시까지 잡았대요. 아, 미치겠네. 하여튼간 뭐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신 분들은 뭐 즐겁게 노니까 다행히. 애따가는 고성군 말이니까 잘못 말한 거고, 좀 있다가 한 3, 4시 되면은 간조입니다. 2, 3시부터 3, 4시가 간조 같은데, 그때 고기가 많이 내려올 것 같아요. 아, 이 파도에 그래도 안 밀리고 물량이 많으니까 나가네. 저 앞에 계신 분이 누군지 알죠? 우리 저 동해에서 오신 무지개투망 사장님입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자, 시간 나신 분은 오고, 굳이 꼭까지 오려고 생각하지 마세요, 절대요. 알았죠? 여기 다섯 번도 오네. 아, 수영하시면 안 돼요. 물에 엊그제 여기 사람이 들어가신 분이 익사사고가 났는데 죽은지 안 죽은지 몰라요, 아직까지. 예. 자, 물때 맞춰서 오세요. 예, 화진포에서 원투였습니다.